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꾸 타지 마, 자꾸 타지 마. 그대로 끌고 나와 그냥. 뱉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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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시원아! 이 정도면은 쌍머리로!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너 안토니오 자신 있는 거지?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야, 승원아! 승원아! 오늘 현장에서 어떤 분이 저한테 그 말씀 하시던데, 오늘 잘해야 된다고. 근데 내가 이렇게 답했어요. 오늘 안 되면 내일 잘하면 되고, 내일 못하면 다음 주에 잘하면 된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했을까요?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얘기 중에 질 때 잘 져야 이길 때 크게 먹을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 얘기 생각 잘 해보세요. 정말 답은 있습니다. 그 해답은 여러분들이 내는 겁니다. 십삼 일 일요 경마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죠. 이것은 빅찬스! 내가 선택한 경주는 이경주. 조금 일찍 잡았어요. 해서 조금 일찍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아, 내가 잘하는 거 하자. 내가 잘하는 게 바로 이번 주 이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예요. 인기마 혼전 경주예요. 될 것 같은 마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인기마들만 팔립니다. 여기서 내가 잘하는 거 할 겁니다. 이것은 빅찬스! 내가 선택한 경주는 바로 이경주. 전체 경주 중에 가장 세게 하는 경주가 바로 이경주. 기대하셔도 된다? 그 말씀 못 드리죠? 근데 분명한 건 내가 잘하는 거 할 거다. 바로 어디서? 이경주에서. 이 레이스 마번으로 제가 얘기를 할게요.
네, 낚일 준비됐습니다.
일용마 포인트! 세영이가 일요일날 좀 많이 타요. 일곱 마리 탑니다. 열한 개 경주 중에서 일곱 대의 마필, 마지막 기승마 제외하고는 전부 싹 다 인기마들이에요. 해서 일용마 키포인트는 세영이다. 세영이 돋보기 첫 번째 기승마필은 일경주 신마죠. 스마일데이부터 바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마필은 일 번 스마일데이. 이거 데뷔전 때도 얘기했지만 덜 가는 게 맞아요. 데뷔전 덜 간 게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다르죠. 이번에 일 번 스마일데이. 박남성 마제의 마필이에요. 데뷔전에 그랬죠. 아무리 박남성 마제의 마필이고 신마지만 다무리 이번 경주 덜 갈 수 있다. 그게 바로 세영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이번엔 조금 달라요. 일 번 스마일데이. 현장에서 한 번 더 확인하겠지만 지난번 레이스하고는 달라. 그래서 이번에는 약하게 보는 마필이 아니에요. 일 번 스마일데이. 현장에서 한 번 더 봐야겠지만 이번에는 약하게 보는 마필 아니다.
지난번엔 인기도 상관없이 배제했던 마필이지만 이번에는 무시 못하는 마필 일 번 스마일데이. 축만 놓고 배팅하느냐 아니면 후차권에서 고민하느냐만 현장에서 결정하면 된다. 바로 그 마필이 일 번 스마일데이. 기억하십시오. 지난번과는 다르다. 현장에서 결정할게요. 두 번째 마필은 사경주 삼 번 올루트입니다. 다루기 까다로운 마필이죠. 어느 정도는 나온 마필입니다. 그러니까 등치로 뛰는 마필이에요. 마체 스피드로 뛰는 마필이에요. 그래서 이 마필은 별 특징이 없습니다. 그냥 딱 보여준 것만큼만 인정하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세영이 직전 경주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 정도면 최선을 다한 겁니다. 근데 이번 경주 만만하죠. 만만한 상대를 만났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인기마. 근데 별거 없다. 직전 대비해서 변화가 없어요. 없어요. 없는 상황에서 딱 보여준 정도에서 인정하면 된다. 이거 후차권에서 쉽게 지울 수 있는 마필은 아니지만 축만 놓고 간다? 아, 글쎄요. 고민 진짜 해야 되는 마필 삼 번 올루트가 되고요. 세 번째 기승 마필은 칠 경주 팔 번 창조의 아침이에요. 지난번에 현장에서 얘기했죠. 이거 진짜 족보 없는 말이다. 그러니까 나올 때마다 거의 얘기하고 지난번에도 현장에서도 얘기했어요. 별거 없는 말인데 레이스를 보면은 아, 이게 잘 탔다기보다는 당시에 삼 착으로 왔던 동일경주 십주하는 탄성의 반성이 잘못 탔죠. 그러니까 탄성의 반석은 잘못한 거고 창조의 아침은 최선을 다한 거고 그리고 부담 중량의 차이는 있고. 팔 번 창조의 아침. 마필에 큰 문제는 없어요. 딱 보여준 정도입니다. 딱 보여준 정도에서 판단하는 마필이 바로 팔 번 창조의 아침이에요. 근데 과연 오십팔에 더 믿을 수 있는 마필인가? 이거는 한 번쯤 고민이 필요하다. 충마 당연히 아니죠. 후착 현장에서 고민이 필요하다. 바로 그 마필이 창조의 아침. 어찌 보면 지난번에 약간 보내준 느낌도 없지 않았던 마필 창조의 아침. 끌어내고 맥스 태우고 딱 나온 결과 그게 바로 팔 번 창조의 아침이라. 현장 확인해야겠지만 웬만하면 배팅권. 글쎄요. 인기도만큼 그만한 능력은 없다 라고 할 수 있는 마필 팔 번 창조의 아침이 되겠고요. 그 다음 마필 팔 경주 삼 번 그레이트 루스입니다. 승문전이에요. 지난번에 잘 탔죠. 잘 탔는데 상대를 봤을 때는 그냥 그랬어요. 네. 그런 가운데 거리가 변수가 생겼죠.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상태에서 승문전이라고 해도 지난번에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나름대로 더구나 상대가 별거 없다 라고 봤을 때는 이거 싸울 수 있는 마필이긴 한데 별거 없다. 상대도 별거 없지만 얘도 별거 없어요. 더구나 생각보다는 빨라요. 레이스가 빠른 경주 과연 삼 번 그레이트 루트가 그야말로 인기도만큼 능력 발휘 가능할지.
현장 고민이 필요한 마필 바로 삼 번. 해서 승문전의 거리가 늘고 여러 가지 악재를 갖고 있는 마필 삼 번. 충마 불안하죠. 앞에 가지 못하는 마필이에요. 따라갈 수 있는 마필인데 따라가도 쉽지 않은 경주예요. 현장에서 고민할게요. 백 퍼센트 빼는 건 조금 위험하긴 한데 충마 세우기에도 아 역시나 역시나 그냥 딱 보여준 정도, 그 정도 선에서 인정하면 되는 마필 삼 번 그레이트 그레이트 루트, 딱 그 정도로 판단하시면 되는 마필이고요. 그 다음 기승 마필은 구경주 인기마예요. 삼 번 파사킹이에요. 연투 마필입니다. 사 연승을 앞에 두고 있는 마필이에요. 그래서 현장에서도 엄청 빨리 쓴 마필인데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직전 경주가 거의 max. 예. 삼 번 파사킹은 딱 보여준 정도. 그러니까 이게 잘려도 아 그럴 수 있어 라고 할 수 있는 마필이 삼 번 파사킹이에요. 물론 지난번 대비해서 감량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능력 발휘했을 경우 이번 레이스 글쎄요. 뭐 충분한 능력, 인기도 반응할 수 있는 마필이긴 한데 생각보다 센 말은 아니에요. 해서 삼 번 파사킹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놓고 간다? 최고 인기 마필이면 놓고 간다? 조금 위험하고 그다음 뺀다? 아 이건 더 위험해요. 현장에서 확인은 하겠지만 글쎄요. 삼 번 파사킹 부러져도 악소리 못하는 마필, 바로 그 마필이 삼 번 파사킹이 되겠고요. 여섯 번째 기승 마필은 십경주입니다. 십경주 육 번 캡틴 비케이. 이 마필은 대상경주만 나오는 말이에요. 그리고 지난번에 일반경주 나오고 깨졌죠. 근데 지난번에도 현장에서 얘기했지만 사실은 약대 강, 강대 약 전형의 마필이고 약점이 좀 있는 마필이에요. 이 마필이 하이곤 시절 때 대상경주 먹고 막 그럴 때 제가 그런 얘기했어요. 이 마필은 약점이 있다. 일단 가장 큰 약점은 내치로 기댄다는 거다. 내치로 기대는 걸 잡으려 그러다 보면은 예전만 걸음이 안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이 마필 대상경주에서 계속해서 보여줬던 게 바로 그 모습이 연속으로 나와줬던 마필이 바로 육 번 캡틴 비케이예요. 해서 이번에 세영이가 아니 마방에서 직접 부탁을 한 것 같아요. 세영이한테. 다루기 까다로운 말이니까 잘 다뤄줘라. 저 그때 그게 보였어. 세영이가 신경 쓰는 게 보였어. 그래서 중후반부 타는 마필 중에서 가장 기대되는 마필이 육 번 캡틴 비케이예요. 직전 대비해서 마필이 변했냐? 그건 아니에요. 아닌데 마필의 변화는 없는데 정성은 들어갔다. 그리고 편성도 잘 찾아 들어갔어요. 지난번에 이 마필이 졌던 마필이 그레이트 스톰인데 직전 대비해서 그레이트 스톰이 오칠 무거워. 더구나 쉽게 가지 못해.
육 번이 다분히 전체 전개도를 보면 의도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반면에 십 번만은 지난번에 그냥 갔어. 그 차이예요. 그래서 게이트가 바뀌고 부중이 늘어난 십 번마보다는 육 번이 조금 더 매력적일 수 있다. 다분히 의도적인 전개였다 라고 할 수 있는 마필 육 번 캡틴 비케이. 어찌 보면 많은 마필을 타고 있는 세영이 기승마 중에서 가장 기대할 수 있는 마필이 십경주예요. 육 번 캡틴 비케이. 뭐 이 정도 말씀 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 기승마는 마지막 경주예요. 삼 번 발베니. 이걸 왜 세영이 태웠을까? 다 나온 말인데. 다 나오고 별거 없는데. 근데 세영이 태웠어요. 마필 달라진 거 없어요. 오십 점 오에 과연, 과연 아무리 세영이라고 해도 이게 사실 다른 기수 탔으면은 그냥 쉽게 지는 거거든요. 근데 세영이를 타, 태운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 마필은 변함이 없어. 현장 고민이 진짜 필요한 마필이 발베니. 껍데기 때문에 제가 한 두 번 정도 최근에 물고 들어갔던 마필인데 아, 걸음 없더라고. 근데 이번에 세영이야. 그동안 썼던 기수가 인권이, 씨씨원, 승환이, 그리고 지난번에 성현이. 근데 지난번에 감량이었어. 강등된 상태에서 감량을 태웠어. 근데 이번에는 세영이 그냥 태웠어. 과중을 달았어. 왜 태웠을까? 현장에서 고민할게요. 막경제 삼 번 발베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다른 기수가 탔다면 그냥 쉽게 지우는 말이에요. 고민도 할 필요 없어요. 근데 과연 세영이 왜 태웠을까? 이것만 고민하는 마필 삼 번 발베니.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열한 개 경주 중에서 일곱 두 기승이에요. 열한 개 중에서 일곱 개 경주의 세영이라면은 이거는 모든 키를 세영이가 쥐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일요일날 키는 세영이다. 꼭 기억하시고 그의 관심권 기술의 포인트는 경주별 마분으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오케이.
잊지 마세요. 형님들 안방에 돈 나오는 우물, 돈 쩌는 기계 없잖아. 그럼 잘하세요. 나는 내 할 일 할 테니까 형님들은 배팅이나 잘하세요. 마사에서 주는 게임머니가 아니에요. 형님들의 주머니에서 나오는 머니. 머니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현장에서 하시는 형님, 누님들만큼은 질 땐 지더라도 쪽팔리게 배팅하지 마라. 그래야 먹을 때 폼나게 먹을 수 있으니까 파이팅 한번 하고 십삼 일 일요일만 파이팅 한번 하고 시작하자. 파이팅! <laughs>